안녕하세요, 나무왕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린왕도에 이어 두 번째 복숭아 리뷰인데요. 어, 제 앞에 놓인 거는 바로 신비 복숭아, 신선 복숭아입니다. 이, 삼 년 전부터 갑자기 확 떠오르게 된 그런 열매 중 하나인데요. 복숭아 하면 원래 털이 있는데 이 품종들은 털이 없는 백도와 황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 요거 앞에 이게 바로 신비복숭아인데 천도복숭아이면서도 어, 백도라고 보시면 돼요. 좌측에 있는 건 신선복숭아입니다. 신선. 신선복숭아인데 말 그대로 이제 털이 없으면서 황도입니다. 황도. 단면은 하나씩 잘라 볼게요. 신비복숭아의 단면. 자, 백도 맞죠? 저희가 알고 있는 천도복숭아와 조금 달라요. 그냥 털이 없는 백도, 털이 없는 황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좀 천도 쪽에 가까운 게 이 신선복숭아라고 생각되는데, 이제 평균 가중은 약 백오십 그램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어, 가장 큰 거는 뭐 이백 그램에서 이백오십 그램까지 나오는 것들도 있는데 사실 많이는 없고 가장 큰 건 한 이백 그램 정도, 그리고 이제 좀 작은 거는 이제 백 그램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개 다 이제 비슷하고, 숙기는 유월 중순부터 수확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먼저 극조생 복숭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인기가 많은 이유는 일단 털이 없기 때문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도 또한 워낙 좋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계속 찾는 것 같아요. 단점이 있다면 쉽게 무르기 때문에 유통기간이 짧습니다. 약 삼 주 정도밖에 맛볼 수 없는 그런 복숭아예요. 그리고 재배할 때의 단점이 있는데, 이제 수분을 잘 조절을 해주지 못하면 열과가 생길 위험이 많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해 주셔야 돼요. 이제 제가 한번 맛을 볼 건데요. 신비복숭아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신비복숭아는 말 그대로 이제 털이 없는 백도라 보시면 돼요. 자, 이 밑부분을 보시면 확연히 차이 나는 게, 신선은 이렇게 노랗죠? 신비는 이렇게 하얗습니다. 차이가 확연히 나죠. 백도 먼저 먹어볼게요. 음, 씨가 잘 분리돼요. 음, 당도도 좋네요. 당도도 좋고 복숭아 향이 나는데 이 향이 좀 정말 천도 향이 납니다.
먹으면 씨까지 이렇게 금방 씨까지 나와요. 자, 당도는 약 십삼 브릭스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자, 이번엔 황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신선복숭아입니다. 신선복숭아가 조금 더 크네요. 약 백사십 그램 정도 나오고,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향은, 향은 비슷해요. 향은 비슷하고 노랗죠? 음. 이 향과 맛과 식감은 비슷합니다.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어요. 까서 먹고 막 그러지 않아도 되고 쉽게 편하게 딱 먹을 수가 있고, 이 복숭아가 크면 맛은 있지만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면 혼자 그걸 다 먹기가, 하나 먹으면 배부르잖아요. 그래서 남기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하나 먹고 또 먹고 싶으면 또 먹고, 사과로 따지면 미니 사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이 두 가지 품종은 수확을 해서 이틀간 후숙을 시켰습니다. 근데 조금 단단한 걸 좋아하시면 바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 오래 보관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런 품종들은 바로 냉장고에 보관해 주셔야 돼요. 보통 복숭아는 냉장고에 보관을 잘 안 하죠. 이런 이제 무른 복숭아들은 이제 실온에 보관을 하는데, 어, 이런 천도 계열은 바로 냉장고에 보관하셔서 조금 더 오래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일찍 먹으면 조금 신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원래 이 천도 복숭아는 자두랑 비교가 많이 됐어요. 털이 없기 때문에 이거 자두 아니냐 이렇게 이제 옛날부터 비교를 많이 했는데, 확실히 이제 자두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맛을 보시면 털이 없는 백도 맛이 나고, 이건 이제 조금 황도 느낌이 납니다. 먹어보니까. 유월 중순부터 수확을 하거든요. 수확 시기에 맞춰 빨리 주문을 해야 좋은 과일을 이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유월 중순부터 좀 알아보셔서 농가와 바로바로 얘기를 통해서 좋은 열매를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입맛에는 약 한 십삼 브릭스 정도 당도가 나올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나올지 한번 제가 테스트 해볼게요.
자, 십삼 점 오 브릭스 딱 맞죠? 네. 물론 이제 좀 편차가 있겠지만 십삼 브릭스면 상당히 당도가 좋은 거예요. 신선 복숭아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십오 점 팔 브릭스, 약 십육 브릭스 가까이 나왔는데, 제가 맛볼 때도 먹어본 게 당도가 엄청 좋았어요. 근데 솔직히 테스트할 때 먹은 게 당도가 좀 떨어져서 평균인가 보다 했는데 신선 복숭아가 당도가 좋네요. 재배하기가 이 쉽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농사 짓는 분들도 한 번쯤 어, 생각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신비 신선 복숭아가 워낙 알려지고 있고 인기가 갈수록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과일만 생산된다면 유통에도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같이 놓으면 조금 이제 보기도 좋고 둘 다 모양도 예쁘기 때문에 하나만 하지 마시고 신비 신선 반반 이렇게 해서 재배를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텃밭이 있다면 한두 그루씩 심어 보셔서 직접 수확하시는 그런 기쁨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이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앞으로 이렇게 맛있는 과일 있으면 이렇게 찍어서 어, 리뷰도 해드리고, 농가분들이 어떤 품종을 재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계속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나무왕이었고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